제가 보낸 동료예요. 나중에 제가 왕이 될 거를 대비해서. 지금 제 계획은 이렇습니다. 신하로 있어서 세력을 넓힌 후 왕이 될 거예요. 옛날에 제가 바로 왕이 된 적이 있었는데 관리해야 될 게 너무 많아서 관리가 된 상태에서 제가 왕을 뺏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게 뭐였죠? 우리 부대 대부분 채취였죠? 그러면은 가줍니다. 1300이며? 무조건 해야지. 어우, 가깝네요. 적하고 거리가. 이렇게 최대한 화살로 적의 전력을 줄여줍니다. 이렇게 이럴 땐 말을 공격해줍니다. 뒤에 방패가 있으면 방패가 맞기 때문에 말을 공격해서 떨어뜨려줘요. 제 몸을 180도 돌아. 말 좀 단단하네. 근데 내려, 내려, 내려. 내려. 잠깐. 야, 뭐야, 얘. 아, 뭐야, 쟤. 뒤에서 갑자기 나타나. 자, 이 상태에서 바로 다시 대형을 갖춰서 최대한 이 속에서 싸우는 겁니다. 뭐야, <gasps> 왜 이렇게 많아? 이렇게 화살을 다 떨어지면 이제 그때부터, 아, 근데 다 궁병이잖아. 안 돼. 야, 나와! 나오라고! 나와! 나와! 아, 빡센데. 오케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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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갑옷 좋은 것 같은데, 친구? 이 새끼. 말을 엄폐 삼아서. 아. 안 돼. 아씨. 이렇게 제가 두 번 죽으면은 저 없이 동료랑 친구들끼리만 싸워요. 그리고 제가 없으면은 사상자가 늘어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그리고 이렇게 사냥자가 많이 붙었죠. 제 동료들도 다 아파하고 이러면은 이렇게 전 놀로르족을 좋아하기 때문에 다시 쉬어줍니다. 지금 많이 아파하기 때문에 먹을 것도 거의 다 떨어졌죠. 대기를 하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먹을 거 많이 사줍니다. 먹을 게 없으면 애들이 사기가 떨어지기 때문에. 아, 그리고 아까 이거 보여드려야지. 정말 공수의 신이 준 거예요. 다시 이렇게 제 마을 섭정이 뭐라 해요? 관리자가. 그러면 이렇게 먼 거리는 순간이동. 그래서 왜 오라 했는지 물어봐줍니다.
Yes, milady.
할 게 없으면은 이렇게 백작한테 가서 퀘스트 받을 수 있는데 지금 퀘스트가 없네요. 이렇게 자기들끼리, 동료들끼리 안 맞아서 싸울 때가 많아요. 그냥 무시하면 됩니다. 중요한 이벤트는 이렇게 떠주고, 네, 속도 5.2, 저는 5.7, 제가 빠르죠?
When this battle is over, I'm going to dissect your body.
대형을 유지시키고
Then I'm going to drink from your skull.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사기가 꺾인 거예요, 애들이. 그럼 이때 돌격이라고 해줍니다. 저런 거 가서 그냥 화살로 잡아줘야 돼요. 뭐야? <laughs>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이렇게 이겨주면 됩니다. 이 싸움이 될까? 400, 500명 대 700명? 나까지 키면 600이군. 좋았어. 가자! 우리는 대형을 유지한다. 적들이 오면은 쏜다. 싸워! 아.
오, 악마야, 악마. 악마라고, 악마. 이 미친, 길막 오지네? 악마야. 야, 뭐야, 얘. 아! 말이 길막해. 아, 씨. 와, 방패 잘 쓰네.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라고, 뒤로 가, 뒤로 가. 야, 얘 이렇게 겁주냐, 이렇게. 뒤로 가. 오.
Nope.
아니. 아, 씨. 와. 안 돼. 잠깐만. 이거 써도 되잖아. 와, 악마들 너무 세. 증원군이 필요하다. 증원군! 좋았어. 아! 아, 우리가 서서 이긴다. 오케이, 오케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와, 얘네 너무 세잖아. 좀 쉬어줍시다.
Nope. Nope.
자, 토너먼트.